안녕하세요, 강우입니다. 이번 이제 버서커 영상 두 번째 영상인데, 이번 영상에서는 조각상 관련해서 뭐 전체 공격력, 뭐 치명 피해 이쪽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써보고 나서 이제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고요. 현재 저의 클래스는 백십일 레벨이고 윈드 아처입니다. 윈드 아처인 상태이고, 메이지나 워리어 쪽은, 메이지 쪽은 조각상에서 스킬 피해 쪽, 스킬 위주로 좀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, 워리어 같은 경우에는 반격 피해 이쪽이 메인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윈드 아처 부분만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, 윈드 아처라고 하면은 콤보가 메인이기 때문에 콤보 쪽은 어쩔 수 없이 챙겨야 되는 거고, 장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장비에서도 콤보랑 치명 두 종류를 챙겨주시면 되고요. 여기서 콤보랑 전체 공격력을 챙기느냐, 아니면은 뭐 깡스탯을 챙기느냐, 콤보랑 치명 피해를 챙기느냐, 이쪽에 대해서 조금 말들이 있는데, 제가 직접 다 써본 결과 현재 저도 조각상을 좀 많이 갈아엎었습니다. 많이 갈아엎어서 지금 육 레벨에 이제 십팔만 포인트인데 곧 칠 레벨이 되겠죠. 칠 레벨이 되면은 에스에스에스 등급까지도 나오고, 현재 저희 서버는 십이 일차다 보니까 아직까지 조각상이 그렇게 높게 찍히진 않았습니다. 그 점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현재 사용 중인 조각상은 콤보 피해 세 개에다가 치명 피해 두 개를 쓰고 있는데, 제가 전체 공격도 써보고 다 써봤는데 아직까지는 치명 피해가 무조건적으로 맞는 것 같은 게, 이게 치명 피해보다 보통 개수를 보시면은 치명 피해가 육십칠 점 이삼이죠. 구십칠 퍼센트 기준. 대신에 전체 공격력은 십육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. 이게 다 곱연산으로 적용이 되는데, 제가 현재 지금 기본 치명 피해가 이백오십 퍼센트고 여기에 백십칠 퍼센트 가량을 조각상에서 땡겨왔을 때 치명 피해가 현재 오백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백 퍼센트가 조금 넘는 딱 곱연산만큼 적용이 되어 있고, 이 말인 즉 치명타가 터졌을 때 치명 피해를 안 챙겼을 때보다 두 배가량 데미지가 적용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. 이거는 콤보 개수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같이 적용이 됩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전체 공격력을 이거 치명 피해 대신에 전체 공격력을 두 개를 챙겼을 때 전체 공격력 자체가 삼십 퍼센트 가량 늘어나지만, 일반 공격으로 때렸을 때 솔직히 치명타나 콤보 피해가 안 터졌을 때는 크게 데미지를 기대하긴 힘들고요. 깡스탯이 올라가도 결과적으로는 콤보 피해나 치명, 아, 치명타가 터져야지 이제 데미지가 좀 높게 들어가는데, 아직까지는 치명 피해가 저는 맞는 것 같고요. 이게 치명 피해보다 전체 공격력을 이제 말들이 나오는 게, 몹들이 스테이지가 올라갈수록 치명 저항이라는 게 뭐 생겨서 치명타가 잘 안 터진다 이런 얘기가 좀 있는데, 아직까지는 제가 현재 스테이지가 원 점 이에 사 다시 육인데도 전체 공격력을 챙겨온 것보다 치명 피해가 무조건적으로 좋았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. 그러니까 보통 저 정도 스테이지가 되고 저보다 뭐 고스펙이신 분들은 또 맞는 걸 쓰시면 될 것 같고, 아직 이 정도의 스펙이 안 되는 분들은 윈드 아처 기준으로 콤보랑 콤보 세 개에다가 치명 피해 두 개 정도 챙기는 게 저는 상당히 좋다고 보고요. 아니면은 사 콤보에 뭐 치명 피해 하나 정도, 챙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공격력보다는 현재까지는 치명 피해 쪽이 조금 더 효율적이라는 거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메이지나 워리어 쪽은 제가 조만간 또 전직을 한번 해볼 건데, 템을 좀 맞춘 다음에 전직을 좀 넘겨볼 건데, 이 부분은 직접 써보고 나서 조각상도 이것저것 써보고 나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버서커 키우기 하시는 여러분들 다들 즐거운 게임 되시고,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본인 생각에는 다른 게 좋은 것 같다 하시면 그쪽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, 조금 더 좋은 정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또 영상 제작에 반영해서 좋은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쳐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